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봄바람 불어오면은 당신에게 달려갈게요. 화창한 날에 벚꽃이 피면은 손을 잡고 걸어볼까요? 설레는 기분 느끼며 당신에게 달려갈게요. 그리운 마음 바람에 실어 내 사랑을 고백할 거야. 산들산들 꽃송이들이 하얗게 내려 우리 사랑 축복해주네. 기분 좋은 향기도 우릴 감싸주네요. 아름다운 영화 속처럼 꽃피는 사랑 노래 바람에 실려 우리들의 사랑도 실려. 빛나는 이 계절보다 설레는 당신을 만나 나는 매일 행복합니다. 울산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신과 걷는 거리는 온통 분홍빛이 되어요. 사랑도 우리 질투하는지 얼굴이 빨개졌네요. 조심스레 내려앉은 꽃잎을 따라 이 거리를 걸어보아요. 바람 타고 날아온 운명 같은 만남은 하나의 선물인 거죠. 꽃피는 사랑 노래 바람에 실려 우리들의 사랑도 실려. 빛나는 이 계절보다 설레는 당신을 만나 나는 매일 행복합니다. 두근대는 사랑을 타고 달콤한 구름을 타고 상큼한 이 계절보다 설레는 당신을 만나 미치도록 행복합니다. 설렘보다 설레는 당신, 장미보다 더 예쁜 당신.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울산의 아들이 오랜만에 울산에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가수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저 정말 오랜만에 고향에 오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울산 고래축제가 이렇게 스케일이 크고 세계적인 축제였던가요, 여러분? 아니, 우리 울산이 정말 자부심을 가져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요즘에 전국 방방곡곡 많은 분들께 인사를 드리러 다니는데요. 울산 고래축제만큼 이렇게 세계적인 스케일을 자랑하는 축제는 처음 봤어요, 정말. 막 배도 날아다니고 막 사람도 날아다니고 이런 축제 처음 봤어요. 여러분, 이 축제를 준비해주신 많은 분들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야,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고래축제 오셔서 김희재 보니까 반가우시죠? 이 앞쪽에도 많은 분들 계신데 양 옆쪽에도 많은 분들 계신데요. 이따가 노래를 하다가 호응이 좋은 쪽으로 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또 노래 이어서 들려드릴 텐데요. 다음 노래는 좀 잔잔한 곡을 한 곡 준비를 했습니다. 김희재 노래 중에서 미안하오라는 좀 가슴 따뜻한 가사를 담은 노래가 있는데요. 혹시 오늘 나는 이 자리에 부부끼리 같이 왔다 하시는 분들 한번 손 들어보실까요? 남편분이랑 아내분이랑 같이 오셨다. 예, 우리 앞에 있는 희랑별은 거짓말이고, 부부끼리 오신 분들은 지그시 서로를 한번 바라보세요. 서로 바라보시고 이 노래 가사말을 들으시면서 그래 여보, 내가 여보한테 듣고 싶은 말이 이런 말이었어 하고 고백하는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제 노래 미안하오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나온 세월을 돌아보니 아쉬움이 많이 남는구나. 바쁘단 핑계로 당신을 아끼지 못해 내가 너무나 미안하오. 항상 곁에 있어 몰랐나 봐. 고왔던 손이 참 거칠어졌어. 고생시키지 않겠다고 그렇게 약속했는데 내가 정말로 미안하오. 이 못난 날 만나 참 고생이 많았소. 고왔던 얼굴이 많이 변했구려. 이제는 그댈 위해 남은 생 살아가겠소. 내가 그대를 많이 사랑하오. 뒤돌아 문득 나를 돌아보니 무심한 날이 참 많았구나. 나 몰래 뒤돌아 흘린 눈물 생각하니 내가 너무나 미안하오. 자, 울산 시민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양손을 높이 들고 좌우로 한번 흔들어 볼까요? 이 못난 날 만나 참 고생이 많았소. 고왔던 얼굴이 많이 변했구려. 이제는 그댈 위해 남은 생 살아가겠소. 내가 그대를 많이 사랑하오. 뒤돌아 문득 나를 돌아보니 무심한 날이 참 많았구나. 나 몰래 뒤돌아 흘린 눈물 생각하니 내가 너무나 미안하오. 울산 너무나 사랑하오. 감사합니다. 미안하오라는 노래였습니다. 네, 여러분 외칠 거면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감사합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울산 시민 여러분, 오늘 즐거우시죠? 오늘 김희재가 이 무대의 마지막을 장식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또 오랜만에 제가 울산에 고향에 방문을 한 만큼 여러분과 조금 더 길게 여러 곡 노래를 한번 불러보려고 하는데 혹시 여러분 시간이 좀 괜찮으실까요? 뭐 버스를 타고 빨리 대구로 돌아가셔야 되거나 그런 분들 안 계실까요? 저는 사실 여기 앞쪽에는 우리 팬분들이 많이 와서 앉아 계신데 이분들은 버스도 타고 오시고 그래가지고 빨리 또 대구로 돌아가셔야 되잖아요, 여러분. 그쵸? 괜찮으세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신나는 노래로 한번 달려볼까요? 김희재 노래 중에서요, 당신만이라는, 이 드론 아주 그냥, 전 진짜 무대에서 노래하는데 이렇게 드론이 날아다니는 무대는 처음이에요, 정말. 음악방송이 아니고서는 행사장에서 이런 드론 정말 세계적인 무대인 것 같습니다. 잘 찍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다음 노래는 김희재 노래 중에 당신만이라는 사랑스러운 노래가 한 곡 있는데요. 이 곡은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노래를 하다가 머리 위로 하트를 하면, 보셨죠 여러분? 이렇게 제가 머리 위로 하트를 하면 박수와 함성을 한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연습 한번 해볼게요. 노래를 하다가 머리 위로 하트를 하면 이렇게 반응을 보여주시길 부탁드리면서 당신만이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사랑에 목마른 내 가슴을 적셔주세요. 촉촉히 촉촉히 당신의 손길로 당신만이 내 여자이니까, 당신만이 내 사랑이니까. 내 가슴이 또 두근거려요. 날 보며 웃는 당신 때문에 내 두 볼이 빨개졌네요. 날 바라보는 그대 눈빛에 그대에게 살포시 날아갑니다. 작고 예쁜 민들레 홀씨가 되어 살랑이는 바람에 몸을 맡기어 당신 가슴에 피어나고 싶어요. 사랑에 목마른 내 가슴을 적셔주세요. 촉촉히 촉촉히 당신의 손길로 당신만이 내 여자이니까, 당신만이 내 사랑이니까. 함성 소리가 안 들리는데요. 박수! 그대에게 살포시 날아갑니다. 작고 예쁜 민들레 홀씨가 되어 살랑이는 바람에 몸을 맡기어 당신 가슴에 피어나고 싶어요. 사랑에 목마른 내 가슴을 적셔주세요. 촉촉히 촉촉히 당신의 손길로 당신만이 내 여자이니까, 당신만이 내 사랑이니까, 울산만이 내 전부이니까. 감사합니다. 당신만이라는 노래였습니다. 흥이 좀 올라오시나요, 여러분? 오늘 제가 울산에 좀 일찍 왔어요. 너무 오랜만에 또 고향에 와서 보고 싶은 가족들도 있고 또 뭐 주변에 만나 뵐 분이 있어서 일찍 와가지고 어제 울산에서 자고 오늘 울산에 있는 미용실에 가가지고 머리를 또 한번 예쁘게 해봤는데 어떠십니까, 여러분? 이 울산 미용실 머리예요. 우리 울산도 머리 잘하죠? 앞으로 울산 올 때마다 꼭 울산에서 헤어 메이크업을 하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반응을 보니까 감사합니다. 혹시 이 자리에 우리 팬분들 말고 울산에 관광 오셨다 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지금? 고래축제 보러 먼 길 오셨다 하시는 분들. 다 거의 대부분 울산 시민 여러분들이 오신 것 같은데, 그러면 나는 김희재를 보러 멀리서 왔다 하시는 분들. 울산 시민 여러분 보셨죠? 김희재가 이렇게 인기가 많은 사람이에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저는 어딜 갈 때마다 이렇게 제 고향이 울산이라는 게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 이 앞에 보시면 주황 색깔 옷을 입고 김희재를 응원하러 멀리서 달려와 주신 분들이 김희재를 사랑하는 희랑별이라는 팬클럽이에요. 오늘 울산 방문을 축하한다고 이분들께 박수 한 번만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환영해요, 희랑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흥겹게 즐겨주셔서 너무 좋고 김희재를 만났는데 오랜만에 환하게 웃어주셔서 제가 더 힘이 나서 힘을 받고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께 마지막 곡 한 곡 더 들려드리고 김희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우시죠? 저도 아쉬워요. 근데 또 뭐 안 된다고요? 저는 괜찮은데. <laughs> 아쉬우세요? 그럼 원래는 사실 여기까지 하기로 되어 있긴 한데 여러분들께서 아쉬우시면 뭐 노래 한 곡 더 할까요? 아까 시간이 괜찮으시다고 하셨으니까 양 옆에 계신 분들도 함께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노래는요, 김희재 노래 중에 풍악이라는 노래가 한 곡 있습니다. 여러분 제목이 뭐라고요? 풍악을 울려라 할 때 풍악이라는 노래입니다. 제목이 뭐라고요? 풍악 들려드릴 건데요. 이 곡도 여러분들께서 함께 즐겨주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노래 중간에 쿵짜라짜짜짜 보셨죠 여러분? 제가 전국을 다니면서 우리 팬클럽한테는 이렇게 교육을 잘 시켜놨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해주시면 되는데요. 다 같이 손을 한번 높이 들어볼까요? 우리 어머니 아버님도 손 높이 드시고 반짝반짝 별봉 들고 계신 분들 한번 흔들어 보세요. 우와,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드시고 쿵짜라짜짜짜에 맞춰서 신나게 팔을 흔들면서 헤이를 한번 외쳐주시면 됩니다. 연습 한번 해볼게요. 쿵짜라짜짜짜, 한 번 더 쿵짜라짜짜짜. 저는 공식적인 마지막 곡 풍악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쉽다.
자, 여러분 우리 두 손은 박자에 맞춰서 박수 한번 쳐볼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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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랑, 사랑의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풍악 소리로 슬피 부는 밤 내 맘도 따라오네요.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짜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손 높이 드시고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한 번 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박수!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안녕하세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손 높이 들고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한 번 더 쿵짜라짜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여러분 감사합니다. 쿵짜 쿵짜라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울산 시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박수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 다 같이 박자에 맞춰서 앵콜 3번 시작! 좋습니다. 제가 다른 데 가서 인사를 드리면 오늘 울산에서 받은 박수보다 조금 더 많은 박수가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오늘 고향에 왔는데 박수가 조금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 김희재가 울산이 고향인 거 여러분 알고 계셨어요? 알고 계셨어요? 오, 그렇구나. 앞으로 제가 울산이 고향인 사람으로서 더 열심히 울산을 홍보하고 우리 고래축제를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김희재 많이 사랑해 주시겠습니까? 사랑해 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그럼 울산까지 왔는데 여러분들께서 앵콜 외쳐주신 만큼 김희재가 시계 한번 돌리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손을 다시 한번 높이 올려볼까요? 그리고 오래 앉아 계셨으니까 어깨를 한번 돌려보세요. 시원하게. 좋습니다. 좋습니다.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이 노래에 맞춰서 신나게 어깨 한번 같이 흔들면서 놀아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에 또 인사드릴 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유튜브로 김희재 많이 찾아보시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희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놀아볼까요? 너만 바라볼게. 벌써 옆에 있을게. 손 높이 들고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첫눈에 뿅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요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차로차로 재보니 1미터도 못 되더라. 자, 박수 치면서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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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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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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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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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도. 머리 위로 박수. 좋다 좋다. 너만 바라볼 때 옆에 있을 때 손 높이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첫눈에 뿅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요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차로차로 재보니 1미터도 못 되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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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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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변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마지막입니다. 손 높이 들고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한 번 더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돌려줘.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들 고마워요.